네, 오늘은 네, 유령을 접어볼 건데요. 먼저 이렇게 안으로 반, 반이, 반을 접었죠. 네. 그 다음 다시 올려서 접어주면 여기 펼쳐보면 여기, 여기 일 등분, 이 등분, 일 등분, 이 등분, 삼 등분, 삼 등분이 되어 있네요. 그 다음 다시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. 네. 이렇게 이쪽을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눌러서 접고 이렇게 뿔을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가운데로 누우면 쉬-, 손쉽게 사각주머니가 만들어져요. 저는 그냥 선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, 바로 바로 할게요. 먼저 걸, 첫 번째 걸 알아들으면 좋겠어요. 네, 그 다음, 그 다음 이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벌써 많이 완성됐네요. 하지만 유령의 팔이 이렇게 완성됐고요. 그 다음 다시 접으면 여기 팔, 팔 두 개가 완성됐고 얼굴! 하지만 다리가 좀 유령 나와야 되죠. 계속 뒤보세요. 그 다음 네, 얘 이쪽으로 접으세요. 자세히 보여줄게요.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접었죠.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접으면 접은 다음 어떤 모양이 날지 궁금하네요. 네, 뒤집어주세요. 그러면 완전히 유령이네 만들어지네요. 하지만 좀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은 이걸 이렇게, 이 손 따라 이렇게 좀 조금만 이만큼만 좀 접을 수도 있죠. 그러면 멋진 할로윈의 유명한 유령이 완성됐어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네. 다음, 다음 시간에 만나요.